물 한 모금 마셔도 될까요? 노래를 또 하려면 또, 예, 또 이때 또 뭐가 또 나오는 게 있는데. 예. 네, 너무 사랑하나 봐요, 저를. 예. 네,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김용빈입니다. 네. 잘생겼다고요? 잘생긴 거 알고 있어요. 네, 농담이고요. 저 얼굴에 만족을 못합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제 고향에서 달성군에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는데 너무너무 기쁩니다. 너무너무 기쁜 마음으로 제 고향에 오니까 여기 지금 대구 시민들이 여기 다 모인 것 같아요. 끝이 안 보여요, 지금. 빵점! 네. 네. 감사합니다. 오늘 힐링 콘서트가 첫 회인가요, 여러분? 여러 번 했어요? 잘 몰라요? 첫 회인가요? 네, 첫 회이면 내년에도 20년, 30년, 40년 쭉 이 행사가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오늘 마지막 가수를 하는데 앞에 갔던 가수들 몇 곡씩 부르고 퇴근했나요? 어? 10곡? 뻥이 너무 심하네. 나 지금 차에서 다 듣고 있었는데 무슨 10곡을 해. 한 3곡 정도 하고 퇴근하더만. 네, 이 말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냐에 따라 마지막 가수는 3곡 이상을 더 하고 여러분 갑니다. 여러분 아시겠죠? 아니 이걸로 안 돼. 사람이 10명인데 한 곡을 이거밖에 안 나면 안 되죠. 네, 감사합니다. 두 번째 곡은 여러분들이 저 미스터, 네, 보고 있어요. 이쪽도 보고 다 보고 있습니다. 네, <laughs> 네, 미스터 트롯 저에게 진을 안겨주셨던 곡입니다. 감사 보내드리겠습니다.